땡!
들어와. 오. 안녕하세요. 서울 이랜드 FC 조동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 이랜드 FC 신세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 이랜드 FC 서재민입니다.
저희가 오늘 준비한 거는 싱필고사이고요. 주로 서울 이랜드 에프씨와 관련된 문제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총 삼 라운드로 구성되어 있는데 한 라운드당 열다섯 문제씩 되어 있고요. 갈수록 점점 어려워지는 그런 구조입니다.
아,
약간 규칙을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도 문제가 있고 제가 문제를 읽어드릴 거예요. 읽고 난 다음에 손을 들고 맞추시면 되고, 그리고 한 번 틀리시면은 다음 기회가 돌아올 때까지 맞추시는 건
아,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불가능합니다.
네네.
자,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요. 좋아하는 영화 제목을 돌아가면서 한 번씩 말씀해 주시겠어요?
영화요?
네.
음...
영화 어려워?
자기도 자기도 영화.
아, 근데 진짜 영화를 안 본 지가.
어, 범죄도시요.
네.
저는 신세계. 네.
전 베테랑.
그게 구호가 될 거예요.
아,
그래서 그거를 구호로 외쳐주시면 <laughs> 되겠습니다.
신세계.
알겠습니다.
저희 규칙 다 이해하셨죠?
네.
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이목구비의 주인공은
신세계.
오케이.
누구야?
삼, 이, <laughs>
드록바.
범죄도시 이코바.
정답.
아니, 아, 우리 팀 선수야?
네. 서울 이랜드 에프씨에 관련돼 있어요.
아, 근데 이코, 아, 이코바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저 수염 때문에.
아, 근데 입이 틀려, 맞죠?
어, 입이, 어.
아니, 초반이어서 그래.
입이 이코바 같은데?
그러니까 초반이어서 그래, 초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창단 십 주년 서울 이랜드 에프씨를 주목하다라는 뜻의 정답입니다.
신세계, Attention.
어? 진짜요? 어떻게 알았어요?
주목하나.
아, 아, 텐션.
다음 중 임동혁 선수와 동문인 선수를 골라주세요.
신세계, 이기현.
땡!
베테랑 이인재.
땡!
범죄도시 고물.
정답입니다.
아니, 잠깐만. 아니, 근데 형 이건 저희 못 맞힌 게 너무 큰데?
나도 이 번인 줄 알았어.
어, 몰랐어, 몰랐어.
아, 물량 죄송해요, 진짜.
어?
아, 아 진짜 죄송해요.
몰랐다고?
아, 아니, 안 사다가 보면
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 다음 설명에 적합한 퀸연아가 추천하는 뉴발란스 러닝화는?
신세계, 이 번.
땡!
베테랑 일 번.
정답입니다.
어.
알고 계셨던 거죠?
아니요, 이거 딱 벗고 싶지 않게 생겨가지고.
어?
어?
어. <laughs> 바로 이 라운드 이어 진행할까요?
네.
네.
다음 중 선수와 국적이 일치하지 않는 것은?
베테랑.
범죄도시.
베테랑.
와.
피터.
정답입니다.
피터 어딘 줄 알아?
네, 그리스.
이거는 근데
호주. 그리스계 호주.
맞아. <laughs> 정확하네, 정확하네.
그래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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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리스죠?
어, 진짜?
서울 이랜드 에프씨와 십 년째 동행을 이어오고 있는 정형외과 범죄도시.
범죄도시. 세종스포츠 정형외과.
정답입니다. 사진의 일부를 보고 누구인지 맞춰주세요.
신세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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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호규.
땡!
베테랑 나.
땡!
범죄도시. 박민서.
정답!
아, 씨, 어떻게 알았어?
딱 봐도 박민서인데?
어떻게 하셨어요?
딱 봐도 민서형인데?
진짜로?
아니 난데?
그래?
손 모양이 민서형인데?
그래? 어, 우경인 줄 알았어.
아니 난데 저거? <laughs> 아니 진짜 나 테이핑 하거든요.
다음 가겠습니다.
아, 중요, 진짜 중요한 문제다.
서울 이랜드 에프씨의 감독 김도균 감독님의 생신은 언제입니까?
베테랑 삼 번.
베테랑. 정답!
찍은 거야?
찍었어요.
<laughs>
찍었어, 찍었어. 근데 살짝 태국대인 건 기억나.
그래?
다음 중 이랜드 월드의 취향 육아 쇼핑 플랫폼은?
베트, 베테랑 일 번.
땡!
범죄도시 삼 번.
정답입니다.
저 점점 나이가 노, 높아지는 거야?
삼 라운드가 저희가 이제 만들어 봤을 때 삼 라운드가 제일 어려웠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전체적인 걸 따졌을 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서울 이랜드 에프씨의 멤버십 회원은 선예매를 진행할 수 있는데 선예매할 수 있는 기간은?
범죄도시 이 번.
김재우 씨. 땡!
신세계 삼 번.
땡!
아, 잘 찍어야 돼. 근데 십 일 전에 경기 예매를 하진 않잖아.
아, 물어보지 마.
맞죠?
혼자 생각해.
베테랑 사 번.
정답입니다.
와, 사 번.
<laughs>
사 번은 아닌 줄 알았는데.
서울 이랜드 에프씨 골키퍼 전원의 등번호 합을 맞춰주세요.
신세계 이 번.
땡!
베테랑 삼 번.
정답입니다.
잘 찍네.
아니, 저 계산했죠.
각각 몇 번인지
누군데 너?
네.
아시나요?
네, 칠십칠 번, 십삼. 백 더하면 일하고
싸늘하다.
예, 네, 아무튼.
뭐야, 찍었네.
아니, 알아. 계산을 했으니까 지지.
다음 중 삼행삼시의 봄 신메뉴가 아닌 것은?
범죄도시 이 번.
범죄도시. 땡!
베테랑.
네.
말해.
아니, 초코 스무디는 무조건 나와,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. 일 번.
다 나와 있어 이미.
바나나 때도 나와.
일 번.
땡!
신세계 삼 번.
정답.
파이팅.
홈 경기가 펼쳐지는 레올파크의 정확한 주소를 골라주세요.
먼저 해봐. 범죄도시 이 번.
범죄도시. 정답입니다.
야.
원래 알고 계셨어요?
뭔가 익숙한 것 같아요.
음.
음.
아, 오늘 이렇게 서울 이랜드 FC 관련된 문제를 많이 풀어봤는데요. 제가 올해 입단해서 아직 저도 잘 모르는 부분이 많았던 것 같은데 오늘 저 구단에 대해서 좀 많이 공부도 한 것 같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도 서울 이랜드 에프씨에 올해 처음 왔는데 어, 너무 재밌었고 이런 이벤트 앞으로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.
서울 이랜드 FC 삼 년 차인데 조금 애를 먹은 것 같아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준비한 다.